근데 흰색 끈 끼니까 더 좋은 것 같아. 오늘은 말도 많고 구하기도 힘들었던 덩크 범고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. 내가 원래 덩크를 안 좋아했잖아. 원래 좋아하진 않았는데 참 이 마케팅의 노예? 계속 나이키에서 덩크 사라, 덩크 사라, 덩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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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니까 어? 괜찮나? 난 사실 이게 좋, 좋지 않았던 이유는 나한테 너무 좀 둥글둥글한 느낌이 있어서, 그리고 항상 조던을 더 선호했지 덩크를 선호하진 않았었어. 근데 계속 이게 하니까 뭔가 어? 오케이. 그리고 특히 이 검, 검희는 뭔가 활용도도 높을 것 같았고 그냥 깔끔한 더 느낌이 있어서 이거를 get하게 됐어. 팔십오 년도에 나온 신발이야. 이 history를 짚는 거는 과연 이 신발이 가지고 있는 그 당시에 만들어졌을 때 정신, 그 당시에 context, 그 문화적인 context, 그리고 그 신발이 그래서 지금 이 시점 갖는 의미가 뭔지에 대해서 보는 차원에서 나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그래서 팔십오 년도에 처음에, 그러니까 팔십오 년도는 농구가 완전 전성기였어. 전성기여서 다 농구화, 농구화, 나이키에서 농구에 초점을 많이 맞췄고, 그 당시에 하이로 나왔고 덩크 하이로 나왔었어. 그래서 Be true to your school 해가지고 학, 그, 이 ad 보면은 그 학교에 충실하라, 그 학교에 뭔가 true color를 보여주는 뭔가 이 캐치프레이즈를 해서 나온 거야. 이제 피터 무어라는 사람의 스케치로 처음에 시작이 됐고, 그 사람이 이, 근데 이거의 inspiration이 된 거는 조던 원, 또 에어포스 원, 그다음에 터미네이터라고 내가 가지고 있잖아. 그러니까 이 신발이 나왔다고 해. 처음에 근데 별로 재미를 못 본 거지. 혹은 그냥 아울렛에 도는 신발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, 그거를 이 skateboarder, 스케이트보드 하는 그 문화가 이거를 잡은 거야. 신발이 갖는 어떤 durability, 이 내구성이나, 어? 하이였으니까 뭔가 이 스키를 하거나 그런 거에 있어서도 굉장히 편했기 때문에 이 신발을 skateboarder들이 하고 온 거고, 나이키가 처음에는 그 skateboarder들이 열광하는 거를 pick up을 잘 못했대. 구십구 년에 나이키 씨오 닷 제이피 뭐 Dunk Low Pro B, Dunk Low Pro 에스비 이걸 통해서 신발이 더 자기 폼을 갖춰가게 된 거지. 제프 스테이플이란 디자이너가 이 덩크를 디자인하게 됐거든, 이천오 년에. 그래서 그 Pigeon 덩크로 되게 유명해. 그때 그, 그게 발매 당시에 이제 막 폭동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이 덩크에 대한 또 관심이 엄청 높아진 거고, 사실 지금 막 덩크 hype의 상승세, 이 상승 곡선 계속 뭐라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, 느낌에는. 여기에는 두 사람 영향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트래비스 스캇인 것 같고, 두 번째는 버질 아블로. 트래비스 스캇이 그냥 평상시에 덩크 같은 걸 많이 신고 다녔나 봐. 나도 지금 이제 알게 된 건 뭐 수프림 덩크나 여러 가지 되게 좀 덩크를 신게 되면서 덩크에 대한 또 관심이 높아졌고, 어, 최근에는 덩크 자기, 자기 이 트래비스 스캇 콜랩도 해서 더 이제 그 hype에 더 feed into 해가지고 더 커진 거고, 이제 버질 아블로가 작년에 lot one to fifty, lot fifty 해가지고 일 번에서부터 오십 번까지 해서 덩크에 여러 가지 끈 색깔 다르게 하고 여러 가지 variation 줘가지고 뭔가 오십 개를 만들어서 굉장히 관심이 높았어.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는 지금 이 덩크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그 학교 Be True to Your School 그 거기서 시작을 했고, 지금 있는 막 그 unique한 colorway들에서 그냥 파란색도 여러 가지가 있고 초록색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. 근데 그거 다 이 학교를 represent 하는 색깔이거든. 그러니까 시러큐스의 오렌지나 뭐 켄터키의 blue나 지금의 색깔들은 사실은 좀 더 그냥 좀 더 자유로워졌고 거기서 일단 시작을 했다는 거. 어, 스케이트보드라는 하나의 그 street 문화가 어떻게 보면 이걸 살린 거지. 그냥 원래는 농구 이, 이 문화랑 이 스케이트보드라는 문화랑 접점이 잘 맞았고, 이런 durability나 어떤 이 실루엣이나 어, 이 신발이 지금의 오늘날에 이르게 된 거지. 이 범고래? 이 범고래는 <laughs> 일단 raffle을 한, 한 오십 번은 넣은 것 같고, 적어도 오십 번은 넣은 것 같고 했는데 매번 안 됐지? 매번 안 되다가 어, 와이프, 와이프 아이디로 몰래 한번 넣었는데 그게 또 됐네? 나도 그 추- 추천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I mean, it's worth a try. 뭐든 해봐야 된다는 거. 자기가 원하는 거면 어떻게든 가지고 오겠다는 집념. 내가 느끼는 거는 그냥 approachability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그냥 그러니까 접근성? 그러니까 일단 low cut이고 그래서 뭔가 조던처럼 조던 하이나 이런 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, 있잖아. 그러니까 소화하기가. 근데 이거는 low cut이기 때문에 좀 더 쉽고 그 다음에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.
오히려 그냥 흰
그래서 그냥 너무 흰 신발 신으면 막 너무 이 더러워지는 거에 대한 것도 민감하고, 어? 그런 건데 오히려 이건 베이스가 더 검은색이 더 배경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검은색이 더 이렇게 수축하는 색이니까, 그러니까 이게 아웃라인이 더 검은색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게 원래는 덩크가 되게 좀 나는 둥글둥글하고 펑퍼짐하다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검은색 아웃라인을 가지면서 뭔가 좀 더 그 슬림한 효과가 있는. 근데 그래서 생각을 한 거, 이게 만약에 역으로 되면 어, 그것 역으로 돼서 만약에 흰색 베이스면은 이렇게 열광을 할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. Reverse Panda가 나와. 베이스가 더 흰색인 모델이 나오더라고. 그걸 Reverse Panda라 그러더라고. 래고범은 내 생각은 뭐 덩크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을, 그러니까 Reverse Panda 그 컬러에는 뭐 덩크에 관심이 워낙 많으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어도 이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아. 착화감 얘기를 좀 하려면 잘 맞는데 딱딱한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굳이 비교를 하자면 퍼포먼스화, 뭐 뉴발란스, 뭐 러닝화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이 wiggle room, 이 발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건 low cut 때문에도 그런 것 같고, 아까 얘기한 cutsole 방식, 그래서 이게 뭔가 고무창이다 보니까 이게 좀 더 딱딱하고 rigid하고 좀 그런 느낌이 있어. 근데 막 그렇게 막 불편해서 막 발이 아플 정도는 아닌 것 같아. 그냥 패션, 또 이건 라이프스타일화라고 생각을 하면 패션을 위해서는 그 정도는 감안할 수 있는? 뭐 근데 막 오래 막 하루 종일 걸어 다니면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해. 발을 이렇게 딱 로우 컷이 이렇게 딱 잡아주는 상황이라. 근데 그 딱딱함이 또 좋을 수도 있어. 어떤 사람들한테 딱 잡아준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으니까. 근데 신으면서 아무래도 좀 늘어나겠지. 위, 위에 어퍼는, 밑에 창은 고무라고 하더라고. 위에 어퍼는 하면서 좀 늘어나고, 이런데 또 만약에 crease 생기게 신고 그러면 좀 발 찾아가는 건 있을 것 같아. 일반적으로는 그냥 정 사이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Coordination 얘기를 하면은 그냥 바지에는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냥 바지, just 뭐 진, 블랙 진, 뭐 면바지. 근데 나는 이거 하면서 좀 막 이거 많이 신는 사람들도 보고 이렇게 보면서 느낀 거는 어, 막 어줍잖은 명품 스니커즈로 막 다 이렇게 막 flash하게 하는 것보다 이런 게 좀 더 eye-catching하고 좀 포인트 주는데 좋은 것 같아. 여성분들 중에서 어, 좀 스타일, 위에는 style up하고 뭐 원피스를 입거나 뭐 그랬는데 뭔가 그냥 덩크로 하는 게 뭔가 좀 더 세련된 느낌? 아, 이 끈 얘기를 좀 하면 이건 내가 신발 신을 때 약간 이상한 원칙 중에 하나인데, 나는 신발이 이 tongue 색깔이, 이 혀 색깔이랑 이 레이스 색깔이 차이가 나면 이게 pop out, 이게 더 돋보이잖아. 대비가 되면서. 근데 난 이 대비가 돼, 주는 게 뭔가 신발을 더 강조하고, 어? 더 시선을 끄는 것 같아서 조금, 아, 물론 그런 신발, 그렇게 해서 예쁜 신발들이 있고, 근데 대체적으로 내가 갖는 원칙 중에 하나는 이 혀 색깔이랑 이 레이스 색깔을 맞춤으로 인해서 이거를 flatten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좀 더 죽인다 그래야 되나? 좀 더 죽이면 좀 더 뭐랄까 절제된, 티 낸 듯 안 낸 듯, 그냥 너무 이 검은색 흰으로 나 범고래야 나 pop out 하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런 게 좀 더 깔끔하지 않아? 나는 University Blue도 그렇고 다른 것들도 이렇게 착용을 하거든. 아, 그거는 자기 preference 개인 차이인 것 같아. 그냥. 그러면 다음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덩크 색깔에 대해서 좀 더 소개해보는 걸로 해볼게.